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2020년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영웅님이 가요대제전에 너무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정말 영웅님을 보는데 너무나 감동스러운 거 있죠. 이렇게 이쁘게 찍어준 MBC에 고맙기도 하고 우리 영웅님이 all white 옷을 입고 이남잇을 부르는데 이렇게 심장 떨리기 있기 없기? 정말 우리 영웅님의 팬들 사랑 역시 정말 너무나 감동스럽더라고요. 또 영웅시대 분들 모두 다 감동한 것 같던데요. 영웅님은 2020년 너무나도 잊지 못할 한 해였다. 여러분들을 직접 만났던 콘서트 무대가 정말 큰 힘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정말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영웅님이 했던 콘서트, 만날 수 있었던 그 콘서트, 그리고 소리 하나 지르지 않고 우리가 정말 단합해서 영웅님을 응원했던 그 순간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또 영웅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감탄했던 순간들도 떠오르고 마지막으로 걱정했던 것까지 떠오르면서 2020년 한 해를 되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저희 2002년 한 해는 영웅님으로 시작해서 영웅님으로 마무리된 것 같아요. 영웅님의 목소리로 인해서 행복했던 순간들을 돌아보면서 정말 내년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MBC에서 또 지상파에서 볼 수 있는 순간들 말이에요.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우리 영웅님은 길에서 라디오에서 트로트가 흘러나오는 것을 들었을 때 전 국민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싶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저는 영웅님 목소리 정말 길거리에서 들을 때마다 멈춰서서 간주부터 알아채게 되더라고요. 이게 사랑을 하면 정말 그 사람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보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하나하나 다 알고 있고 또 정말 많은 사람들 속에 있다고 해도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것처럼 제 눈에는 영웅님만 딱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러셨죠? 영웅님이 정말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게 되면서 또 그 물결에 저도 합류하게 되면서 사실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 이렇게 좋은 노래를 정말 여러 사람들이 듣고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마침 영웅님이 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 목소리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2020년 정말 그 누구의 위로보다 더 힘이 되고 크게 느껴졌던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 정말 하얀 옷을 입고 순수한 모습으로 부르는 영웅님의 노래 정말 감동했는데요. 오늘은 영웅님 무대 찍고 나오시던데요. 점점 더 멋져지고 점점 더 매력적이어지고 정말 내년에는 더 푹 빠져들 것 같아요. 정말 히어로 무대 너무 멋있더라고요. 영웅님의 빛남을 느꼈답니다. 반짝반짝 거리는 게 별이잖아요. 정말 어느새 가장 큰 별이 돼서 환하게 비춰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올 한 해 영웅님으로 인해서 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신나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영웅님 목소리 들으면서 영웅님의 히어로 무대와 또 이나밋을 들으면서 영웅님의 매력적인 보이스에 다시 한 번 더 끌렸는데요. 정말 우리 영웅님이 또 안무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죠. 우리 영웅님 카메라를 씹어먹을 것 같이 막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리고 영웅님은 옷들도 정말 잘 소화하시는 것 같아요. 반짝이 옷을 입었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죠? <laughs> 그리고 목소리가 정말 꿀 흐르는 것 같죠? 사실 이나밋이랑 히어로 모두 다 믿음, 신뢰, 위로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또 곡이 이어지는 느낌이 들면서 통일성 있고 2020년 한 해를 정말 영웅님의 노래로 위로받을 수 있었는데요. 영웅님 노래를 들으면서 정말 2021년도 영웅앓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우리 영웅님 미스트롯2도 보았는데요. 영웅님이 해주는 말들 하나하나가 모두 다 위로가 되었는데요. 정말 그 출연자분의 삶을 함께 들으려고 하고 또 위로를 주려고 하는 우리 영웅님의 심사평을 들으면서 정말 위로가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웅님의 이런 모습이 저는 정말 위로가 돼요. 올 한 해 영웅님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영웅 이뽀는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더 큰 위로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나처럼 이렇게 영웅님을 보면서 함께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면서 우리 영웅님을 함께 보고 함께 기뻐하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2020년이었는데요. 영웅님이 답했던 가장 행복한 순간은 저는 영웅님을 만나고 빠져들고 영시에 가입하고 또 영웅이뽀를 시작한 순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다 영웅님과 관계가 있어서 올 한 해는 영웅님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더 영웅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영웅님이 오늘 이혼한 그 출연자의 사연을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저도 엄마다 보니까 또 우리 영웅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 모두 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눈물을 찍어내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정말 사람의 마음을 또 위로가 필요하고 공감이 필요한 걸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아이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아무 잘못도 없잖아요. 그런 아이가 엄마와 헤어져야 한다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만밤을 엄마와 함께 자고 싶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던 아이, 그 마음을 정말 절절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눈물을 닦고 그 사연에 함께 울어주는 우리 영웅님의 마음이 정말 너무 이쁘다고 생각되더라고요. 저도 너무 잘 알 것 같아서 또 잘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엄마의 마음으로 또 영웅님의 팬으로 영웅님을 보면서 참 영웅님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명 한 명에게 그 마음을 전하고 위로하는 마음으로 심사하는 게 느껴지던데요. 압록강을 건너온 이야기도 들으면서 영웅님이 또 그 생사를 가르는 이야기 들으면서 눈시울이 촉촉해지셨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는데 정말 어린아이라고 해도 다 알고 있는데 그 감정을, 그 상황을, 그리고 또 자녀들을 이해시켜야 하는 부모의 입장, 정말 영웅님이 하트를 누르는 손길을 보면서 또 영웅님의 마음과 같이 저도 함께 울고 웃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영웅님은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마도 자신의 어린 시절과 어머니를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또 자신의 무명 시절을 떠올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항상 겸손함으로 임하는 내 가수 영웅님. 영웅님은 아이들이 부모와 떨어져서 살아야 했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며 그 아이들이 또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트를 울렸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정말 오늘 2020년을 마무리하면서 영웅님과의 1년을 돌아보고 또 너무 멋지고 이쁜 내 가수 영웅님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는데요. 2020년 마지막 밤을 영웅님으로 내 눈을 꼭꼭 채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올 한 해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랬지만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말 우리가 같이 영웅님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울고 웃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영웅님의 마음을 함께 깨닫고 또 영웅님을 지켜보면서 사랑하면서 2021년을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한데요. 언제나 건행, 2021년도 건행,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고 바라봅니다. 여러분, 2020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1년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